오프로드인 줄 알았지만 사실 SUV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베네팩터사의 덥스타입니다. GTA 베네팩터사에서 제작한 덥스타는 V8 5.5L twin turbo 엔진을 장착하고 571마력을 내는 메르세데스 벤츠 G63 AMG, 우리가 흔히 G바겐이라고 부르는 차를 모티브로 한 차량입니다. 실제 G바겐과 동일하게 차량이 각지게 만들어진 게 보이죠? G바겐과 비교해보면 그릴의 방향은 다르다고 볼 수 있지만 벤츠의 엠블럼 위치와 베네팩터 엠블럼의 위치는 같다고 봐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차량의 측면과 후면을 보면 꽤 비슷하게 모델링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G바겐 G클래스는 제2차 세계대전 발발 직전인 1937년 다임러 벤츠에서 만든 메르세데스 벤츠 G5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1937년부터 1941년까지 생산해서 독일 국방군들의 SUV로 운용되었죠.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아는 G바겐 G63 AMG입니다. 그리고 GTA5에서는 덥스타2와 6x6 모델도 존재하는데요. 덥스타2는 그냥 차 뒤쪽에 있는 중앙의 스페어 타이어와 운전석 문에 쓰여진 글자 등이 일반 덥스타와 다르게 크롬이 아닌 검은색으로 쓰여져 있다는 차이점이 있죠. 덥스타 6x6도 실제로 존재하는 G63 AMG 6x6의 모델을 따라했죠. 덥스타 6x6는 워스톡에서 24만 9천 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 차량도 실제와 비교해보면 상당 부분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G63 AMG 모델도 충분히 강하지만 이걸 더 업그레이드해서 6x6의 경우에는 66 구동과 V8 5.5L twin turbo 엔진의 탑재, 제로백까지 7초밖에 걸리지 않는 성능을 보여주죠. 그리고 GTA5에서도 이 차량을 SUV나 muscle car, 높은 분들만 구입 가능한 특수군용차, 이 세 가지 모두에 속하는 차량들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GTA에서 베네팩터사는 현실의 벤츠를 담당합니다. 베네팩터 덥스타의 모티브는 벤츠 G바겐이었습니다.